싹 들어와서 일단 주인분의 스케줄 한번 보면은, 어우, 인강이시네요? 인강을 일, 이, 삼, 사, 오.
주인분 이거 붙으면 저 주시면 안 돼요?
왜요?
왜냐면 저 국화 구경하려고요. 하한가로 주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거 제가 주인님, 예, 오늘 느낌 좋아서 일단 받았는데 주인님 거 터지면 저 더 이상 강화 안 할 거거든요, 오늘은.
어, 근데 이...
형님 저한테 주시면 안 돼. 저 이거 사서 그냥 국화도전 때려볼까 하는데, 왜냐면 페드로 국화가 서버에서 아가리라고요? 왜요, 왜요, 왜요?
없잖아 이거. 근데 서버에.
지랄하네! 하지도 않을 거면서 받고 상한가에 팔아서 친추하려고 그러는 거 누가 모를 줄 아냐, 카카카카카 라고 팔오삼육님께서 혼자 말씀하시고 혼자 쪼개셨는데, 요거는 형님 제가 진짜 십카도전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래요, 형님. 왜냐면 이게 서버에 나오면 아마 괴물 차두리를 꺾을 수 있는 유일한 선수라서요, 형님.
그렇죠.
예, 예.
뭔 개소리지?
어차피 터질 건데 말 존나게 많냐? <laughs> 아이고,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부정 태우는 분들이 많은 거야?
아,
이거 진짜 강화 붙으면 나한테 진짜 어떻게 하려고 나한테 그렇게 저렇게 대하는 거야 나를. 싸발랄라 이씨.
호. 자, 일단 크로스 먼저. 유육복. 자, 베르너 요거 한번 깔끔하게. 국화가 붙었네? 뭐야? 국화가 붙었는데? 국화야 뭐야?
주인분 저 이거 주시면 안 돼요 차라리? 이거 십카 베르너 인기 존나 많을 것 같은데. 와, 근데 형님 이거 진짜 멋있는데요 이거 국화. 이거 잠깐만, 이거 서버에 나오면 안 되는 카드를 내가 뽑아버렸어 아니라.
그러니까 뭐야 뭐야?
잠깐만, 이거 설마 팔리나?
와, 스물아홉 장 뭐야?
상한가 스물아홉 장이 걸린 국화를 붙였다.
와, 좋았어.
오케이. Yes. 자, 그럼 여러분들 한 번 더, 여러분 한 번 더, 어, 한번 다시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자, 음바페
자, 잠깐만, 근데 이거 국화는 여러분들 만약에 킬리안 일, 이, 삼, 마인.
이, 삼.
아, 이거 이거 옛날에 진짜 기억나지?
어우, 사보. 그렇죠.
저 옛날에 섭종 카드였는데.
고등 피파 때.
고등 피파 아주 오랜만이구만. 우리 상일이 많이 컸어 예전에 비해서.
네. <laughs> 자, 하나 더. 파레우.
베르너 백삼십 장 걸려있다고요?
와. 오버. 아니, 시조하는 건 아니고요. 하나만 더.
자, 저는 여러분들 지금 국화를 붙이면서 성장통을 겪고 있습니다. 전 아마 내일부로 비제이 성장통이 될 텐데 아마 우리 주인님께 또 한 번의 성장통 큰 거 하나 붙여드리고 저 이 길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보.
이 길, 이 길.
오케이.
난 비제이 성장통이야 상일아. 내가 보여줄게.
좋아요. 한번 보여주시죠, 그러면.
난 주인님에게 진짜 큰 걸 보일 거야. 국가 부셨으니까 말이야.
에헤이. 일단 파레오 먼저 하나 더. 삼보.
겜전에. 아, 나 왜인지 저거 국가 가면 뭐 한번 진짜 사건 사고 한번 낼 것 같은데. 아, 이십이 층 모드리치는 안 사. 나 비더블유씨여서.
육보.
아, 잠깐만 여러분들 진짜 뭔가 느낌이 좀 오는데 제발 나도 한번 진짜 사람답게 살고 싶다.
<laughs> 아이 뭐야. 영화의 한 대사를 쳐버리네. 자, 로메로, 루카쿠 요거 먼저 재물 하나 깔끔하게. 삼보.
나 지금 갈게.
지금이요, 바로요. Right now.
어, 얘들아 불만 없지?
보여주세요, 그러면.
지금 가는 거에 대해서 불만 없지?
예예예예, 예, 보여주시죠.
주임님, 저는 이미 국화 오너가 됐습니다.
맞죠?
상한가 이십오 장이 걸린 금카를, 국화를 붙였고요. 이제
업시즌 페드로.
주인님에게 또 하나의 기프트, 요거 하나 선물로 드릴까 하는데요. 페드로입니다.
가보자.
자, 우리 주인은 페드로, 페드로. 자, 우리 주인은 페드로, 페드로 영원까지 빵!
아!
어우,
야.
아우, 상한가 많이 올라가 있던 선수를 붙이긴 했는데 상이라.
그러니까요.
아, 이거 잠깐만, 베르너 국화 이후에 조금 오늘 다 썼나 여러분들? 예. 자, 우리 주인님, 아, 죄송합니다. 야, 이 형이 뭐야?
자, 보자.
이 형님 인생 에이, 인생 모먼트인데? 에이전트 해가지고?
아니, 레벨이 삼십일이야. 일조 뽑, 일조 뽑고 팔기. 오.
진짜 레게노다 레게노. 와, 이거 지금 웬만하면 막 일조 넘는 애들도 많아.
맞지, 맞지. 가격순으로 보면은,
앙리가 지금 봐봐 상이라 이조 삼천억이야. 이거 거래되는 거잖아.
바, 그쵸. 바조가 커트라인이네.
가자! 상일이 귀엽죠 여러분. 상일이 귀여워. Cute boy야.
Cute boy.
Cute boy. 예.
홀리!
알라흐리.
홀리, 홀리!
예. 브래들리. 잠깐만 보자. 가자.
어, 아, 루비 형님, 루비!
야, 아루비로 할게. 아루비 느낌 좋다.
좋아요, 좋아요, 루비 형님!
예. 우리 주인님 아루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루비 느낌 너무 좋은데요.
루비, 루비!
루비 느낌 너무 좋잖아.
맞죠?
이걸로 할게요. 가리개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코인 가격 정리표.
어, 정리표로다가 좋다.
어. 자, 코인 가격 정리표로 가겠습니다.
쉬었습니다. 까다!
자, 가자. 우리 주인님, 주인님, 예, 코인 가격 정리표로 한번 제가 슬쩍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따라라.
딴, 딴, 딴. 따라라란, 따라라. 크루이프 뜨면은 개이득이야. 백이십 기본 넘었죠? 백십구 아니야. 일단, 일단 백십구 라인 아니야. 어?
백이십팔짜리가 있어 상일아 혹시? 백이십팔짜리 있냐?
아씨, 나 머리를 봐버렸는데.
누군데 머리가 누군데 나 못 봤어. 누군데?
정답 마케렐레!
아니야 이 새끼야 절로 꺼져. 백이십구니까 상일아.
어, 트레제게?
트레제게이!
트레제게, 와우!
오! 야 잠깐만 오천 원 이거는 근데 주인님 이거 오천 원 줘서 바꿔도 되지 않나?
트레제게! 어, 트레제게였네. 잠깐만, 바꾸면 더 좋은 거 아니야?
여기서 이거 하나 오천 원짜리 하나 사서 은가로 팔면 되겠네.
맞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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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제게 잠깐만요.
트레제게. 은카 얼마야? 아,
아 일카로 일단 좀 일카 좀 거래 가능하게 하는 게 낫겠다.
어, 잠깐만, 이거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을 만들었는데, 지금?
무슨 이도저도 못해 임마. 뭘 이도저도 못해 임마.
아니, 주인은 일조 뽑고 싶어 했는데 이거 일조도 아니고.
야 임마 이거
그렇다고 오천 원 쓰자니 저거 돈이 더 떨어지고.
아 이 새끼가 잠깐만 트레제게 코인 얼마나 들어? 기다려봐 분석해봐.
얼마, 얼마 들어? 트레제게 얼마 들어? 트레제게 얼마야? 코인 이천칠백억 들어?
이천칠백억? 그러면은 오천 원 쓰는 게 나아. 아니다 이천칠백억 너무 세.
그냥 일카로 파시는 게 나아, 이거는. 그래도 일카 팔리잖아.
음 아니지. 아니 거래 불가능하다는 뭘 자꾸 일카 팔리잖아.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얘 오늘따라 왜 이렇게 무식한 거야 자꾸 아까부터.
아, 거래불가. 아, 거래불가.
<laughs>
오천 원 쓰는 게 나아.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쓰는 게 나아.
이슈는 이슈로 덮었다.